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제 퇴근 시간이 다 됐는데요. 늦은 시간에 제가 어제 이 방송을 하려고 준비했다가 시간 때문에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쫓기는 시간이지만 여러분께 꼭 필요한 내용일 것 같아서 방송합니다. 요건심사 결과. 요건이 뭡니까? 국가유공자가 되기 위한 공상군경, 재해부상군경. 우리 모든 국가유공자를 신청하신 분들은, 국가보훈처에 신청하신 분들은 첫째 관문이 공상을 받는 겁니다. 근데 공상에는 두 가지가 있죠. 공상군경과 재해부상군경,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그러면 공상군경을 받아야 온전한 국가유공자가 되고, 재해부상군경을 받으면 조금 공상군경에 비해서 혜택이 좀 적은 이런 국가유공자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국가유공자를 누구나 공상군경을 선호합니다. 재해부상군경은 꼭 서자 취급을 받기 때문에 이거 좀 속상해하고, 또 공상군경이라고 생각했는데 재해부상군경을 받은 분들은 또 이제 다시 행정심판을 하거나 재심을 하거나 의신청을 하거나 행정심판을 하거나 행정소송해서 공상군경으로 바꾸려는 노력을 엄청나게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만한 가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요건심사 결과는 공상군경과 재해부상군경인데, 어떻게 해야 공상군경을 받고 또 어떻게 해야 재해부상군경을 받을 수밖에 없는지 요하고, 또 실제로 국가 공상군경을 받아야 되는데 받지 못하고 재해부상군경으로 억울하게 받은 분들도 계셔요. 자, 이런 분들을 구제하기 위해서 제가 오늘 이 방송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방송을 들으시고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제 아래 상담 전화번호 적어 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여기다 전화를 해 주시면 제가 여러분께 상세하게 시원시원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방송에 앞서서 제 방송에 아직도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제가 다음에 이 방송을 할 때 제 방송 제목이 한 2, 3초 정도 우리 여러분들의 핸드폰에 잠깐 2, 3초 정도 떴다 사라집니다. 그래서 내가 앞으로 이거 무슨 방송을 한다라는 것을 예고하는 것을 역할을 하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서로가, 여러분도 저도 피차간에 상호간 유익합니다. 자, 그럼 살펴보겠습니다. 요건 심사가 뭡니까? 내가 국가유공자가 되기 위해서는 두 가지 관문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지금 현재 그 학생들이 대학을 갈 때 수능시험이 있고 본고사가 있잖아요. 이렇게 하시면 이해가 빠르겠죠? 자, 수능시험에서 점수를 잘 맞아야 또 본고사, 본대학에 가서 좋은 대학을 갈 수가 있죠. 자, 여기 좀 이해가 좀 잘 맞지 않을 수 있지만 이제 그 내용적으로는 그게 상통합니다. 자, 공상군경을 받으면 오리지널 국가유공자가 되지만 재해부상군경이 받으면은 약간 서자 취급을 받는 듯한 국가유공자입니다. 자, 여기서 급여도 차이가 나고 모든 혜택에서 조금씩 불리합니다. 그래서 누구나 공상군경을 받아보고 싶어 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이제 이 방송을 들으신 여러분께서는 공상군경으로 이미 되신 분들은 뭐 이제 신경 쓰지 않아도 되겠지만, 내가 공상군경을 받아야 되는데 재해부상군경밖에 못 받았다, 이런 분들이 가장 좀 잘 들어보시고, 그리고 나중에 한번 첫 발을 잘 디뎌놔야죠. 계속 재해부상으로 하면 서자 취급을 받아서 늘 좀 기분이 썩 좋지는 않습니다. 자, 어쨌든 자, 그러면 제가 오늘 방송한 이유는 본인들이 공상군경을 받아야 할 만한 그런 그 상의를 입었는데도 재해부상군경밖에 못 받았다, 이런 분들에게 가장 유익한 오늘 방송입니다. 자, 그러면 크게 말씀드려서 대분류하자면 재해부상군경으로 받은 분들이 가장 억울하게 생각해야 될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거는 유격훈련이나 뭐 예를 들어서 이제 공수부대 같은 이제 특수부대 이런 데 뭐 낙하, 공수 낙하 훈련이나 뭐 이런 데서 훈련을 받다가 다치면 공상군경이 돼야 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준비를 잘 못하고 설득력 있게 신청을 잘 못해서 재해부상군경으로 인정을 받은 사람들이 생각보다는 훨씬 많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내가 만약에 서울대학교를 가면 내가 평생을 그래도 인정받고 예우받고 살잖아요. 그 또 이제 이름 없는 대학 가면은 항상 좀 서자 취급받잖아요.
좀 이해가 좀 맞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좀 그 표현이 심하다고 생각하지 말고, 자, 그러면 무엇 때문에 어디가 달라서 그러냐? 근데 법규는요, 너무 애매모호해요. 제가 항상 이 법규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있거든요. 국가의 수호안전보장, 국가의 수호안전보장 또는 국민의 생명과 재산 보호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사람을 공상군경으로 인정한다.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국가의 수호안전보장 또는 국민의 생명과 재산 보호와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제가 이거 표현해놨죠? 관련이 있는과 관련이 없는. 자, 이 차이, 종이 한 장 차이입니다. 왜? 관련이 있는 없느냐 어떻게 그걸 결정합니까? 그러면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국가 유공자로 되기 위해서는 국가 이제 그러니까 군대를 입대를 해서 작업을 하다가, 그러니까 훈련, 중대단위 아마 훈련이나 또한 교육 훈련이죠. 그런 거나 아니면 또 작업을 하다거나 아니면 체력 훈련을 하다거나 이런 거 할 때는 당연히 재해부상 군경으로밖에 인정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조금 모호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 공수부대 낙하 훈련을 하다 다치거나 아니면 각 부대마다 이제 한번 제대하기 전에는 꼭 유격 훈련을 가죠. 사단에서 실시하고 있는 유격 훈련을 갑니다. 자, 유격 훈련을 받다가 내가 상의를 입었어요. 상의를 입었는데도 국가 공상군경을 받지 못하고 재해부상군경을 받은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자, 이런 분들이 정말 억울하게 생각하는데, 내가 아무리 억울하다고 고함치고 혼자 소리 질러도 이불 속에서 만세 부르는 거 똑같아요. 아무 소용없어요. 왜? 실질적으로 내가 보훈처에 질의를 하고 의의를 신청하고 또 행정심판도 하고 이래서 내 권리를 찾아야지. 자, 왜 더 억울하냐면요. 여기 보세요. 국가의 수호 안전보장 또는 국민의 생명 재산 보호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그리고 재해부상군경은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그러니까 있는과 없는 이 글자 두 차이입니다. 두 가지, 두 글자 차이입니다. 있는, 없는. 자, 무슨 얘기냐면 국가의 수호 안전보장, 이거는 지금 현재 평시에서는 별로 이게 적절한 표현이 아닙니다. 이 법규는 그렇게 돼 있지만, 왜냐하면 국가의 수요 안전보장, 수호 안전보장은 전시 때나 아니면 좀 위기에 있을 때 국가의 수호 안전보장이라는 단어가 합당하지, 이 평시 때는 그렇게 썩 어울리는 건 아니죠. 그리고 그 다음에 국민의 생명과 재산 보호, 이것도 마찬가지요. 왜냐하면 국가가 불안할 때, 불안정할 때, 전쟁이나 아니면 어떤 소요사태 이런 거 위험한 있을 때 국민의 생명과 재산 보호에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는, 그리고 직접적으로 관련이 없는, 없는이면 뭐요? 재해부상군경, 그 다음에 있는이면 공상군경. 자, 이렇게 나눠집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제가 이걸 준비를 할 때 여러분들의 마음을 읽었어요. 왜냐면 어떤 분들은 유격훈련을 받다가 낙하훈련을 받다가 허리를 다쳤는데 재해부상군경밖에 안 됐어요. 그런 경우들이, 그런데 그런 분들이 행정심판이나 소송을 해서 공상군경으로 바뀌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래서 공상군경을 받아야 할 만한 재해를 입은 사람들이 억울하게도 재해부상군경을 받지 못했다. 그러면 이건 억울한 거죠. 그래서 공상군경으로 여기서 이제 국가보훈처에 일단은 심사 의뢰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건 억울하다. 그러니까 재심이죠, 재심. 재신청을 해서 재심을 받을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재심을 해서 구제 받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재심에서도 또 안 됐어요. 그러면 보훈부 장관의 상급기관인 국무총리 산하의 중앙행정심판위원회라고 있어요. 중앙행정심판위원회에서 이제 거기서 구제된 사람이 또 있어요. 그런데 거기서도 또 안 된 사람이 있어요. 유격훈련을 받다가 허리를 다쳤는데 어떤 사람들은 공상군경이 되고 어떤 사람들은 재해부상군경이 됐다. 그러면 이거 누구한테 책임을 물어야 됩니까? 물론 결정한 보훈부에서도 좀 더 깊숙이 더 상세하게 살펴보고 결정을 해야 됐는데 그렇게 못한 잘못도 있겠지만, 더 큰 잘못은 신청한 본인들이 그의 주장을 정확하게 못 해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설득력 있게 누가 봐도 이 말은 뒤로 봐도 앞으로 봐도 맞는 얘기다. 이런 걸 갖고 이 논리를 갖고 주장을 해줘야지 그냥 이불 속에서 만세 부르는 소용없어요. 혼자만 투덜거려야 누가 알아준 사람 없어요.
왜요? 내가 어떤 길을 통해서라도 내가 재해부상 군경을 벗어나서 공상군경으로 받아야 되겠다라는 강한 의욕을 갖고 준비를 하는 거예요. 준비를 하다가 좀 도움을 만약에 도저히 나로서는 혼자 못하겠다 하면은 이제 저한테 연락 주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 제가 충분히 도와드리고요. 자, 그런데 자, 재해부상군경과 공상군경의 차이는 정말 미미합니다. 종이 한 장 차이죠. 어떤 사람들은 유격, 제가 이걸 준비할 때 뭘 느꼈냐면요. 똑같은 유격을 받았는데, 물론 같은 시간은 아니죠. 똑같은 유격장에 가서 유격을 받았는데 어떤 사람들은 국가의 수호안전보장 또는 국민의 생명, 재산과 보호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훈련이다 라고 인정을 해서 공상군경을 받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사람들은 국가 수호 안전보장 또는 국민의 생명, 재산을 보호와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자 해갖고 재해부상 군경을 받아. 자, 얼마나 억울합니까? 어떤 사람들은 똑같이 사단에 가서 유격 훈련을 받다가 내가 다쳤는데 왜 나는 재해부상 군경이냐? 다른 사람은 공상군경인데. 이렇게 혼자 불만해봐야 소용없어요. 왜? 내가 정정당당하게 관련법에 나와 있는 그 과정을 통해서 내가 의의도 제기하고, 또 안 되면 상급기관에 행정심판도 하고 또 소송도 해서 이겨내는 것이 가장 목표입니다. 이 이겨냈다는 자체는 여러분께 평생을 좌우합니다. 왜? 한두 번 갖고 끝난 게 아니잖아요. 평생이잖아요. 그 평생만 된 게 아니라 내가 만약에 나중에 배우자에게 또 승계가 된다는 거죠. 승계. 승계되는데 공상군경이 매우 유리하다. 물론 꼭 공상군경이니까 승계가 되고 재해부상이니까 승계가 안 된다라는 뜻은 아니에요. 일단은 공상군경으로서 승계가 될 확률이 훨씬 높다. 그리고 등급도 받기에 훨씬 평소 때도 평생을 받는 연금도 차이가 나고 여러 가지 혜택에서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여기서 귀담아 들을 분들은 내가 그 사단 교육장에 가서 유격 훈련을 받다가 낙하 훈련을 받다가 아니면은 다른 특수훈련을 받다가 다쳤을 때 이런 분들은 공상군경의 인정을 못 받은 분들은 한번 꼭 도전을 해볼 만하다. 꼭 해볼 만하다. 자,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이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이 방송을 들으시고 내가 만약에 유격장에서 유격을 받다 다쳤는데 나 지금 재해부상 군경이다, 이런 분들은 꼭 전화를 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유격장에서 유격을 받다가 재해부상 군경을 받고 나와서 억울하게 생각해서 보훈처에 재심을 신청하거나 아니면 또 국무총리실의 행정심판을 통과해서 구제된 사례가 제가 많은 건수를 갖고 있습니다. 자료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알맞는 자료에다 제가 거기다 끼워 넣을 거예요. 딱 맞춤 옷을 맞춰 입듯이 여러분께 딱 알맞는 그런 사례를 갖다가 여러분께 맞춰서 재심이나 행정심판을 제가 도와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특히 유격훈련을 받다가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공상군경을 받지 못하고 재해부상군경을 받은 분들은 꼭 한번 재도전을 해볼 만하다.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께 이 방송을 드렸습니다. 이 방송을 하려면은 제가 사례를 갖고 나와서 계속 읽으면은 뭐 몇 시간도 하겠습니다만, 어쨌든 이제 너무 길어도 또 듣는 사람도 하는 사람도 듣는 사람도 모두가 다 좀 힘들죠. 그래서 간략하게 마치고 여러분들이 제가 지금 오늘 방송한 내용을 충분히 이해하셨으리라 믿고 어쨌든 이제 이 방송을 마칩니다. 그러니까 이 방송을 듣고 아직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그리고 그래야만이 저한테 상담 받을 때 마음이 떳떳하겠죠. 자, 그리고 또 여기에 대해서 평소 때 아, 내가 왜 공상군경이 안 됐지라고 이렇게 불만을 갖고 계신 분들도 또 상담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함께 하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해당되신 여러분들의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하고요. 꼭 억울한 사람들은 구제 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가도록 함께 협력해서 힘쓰도록 그렇게 합시다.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